있잖아. 민디가 남자친, 남자친구로 만드는 방법 아는데 너네한테만 알려줄게.
하, 궁금한 거 없는데. 모든 사람이 다 궁금한 게 있을 거라 생각해? 난 자존감 높은 편이라서.
에, 이거 지유야? 지유가 썼어? 민디, 귀척 그만해. 안녕 얘들아. 민디야. 오늘은 민디가 좋아하는 탕후루를 먹으면서 인스타그램 DM으로 친구들이 보내준 Q&A에 답변하는 시간을 가질 거야. 민디 돈이가 없어서 탕후루를 많이 못 샀어. 그래도 재밌게 들어줘. <laughs> 탕후루 eating sound부터 들려줄게. 민디는 딸기를 좋아하니까 딸기부터. <coughs> ASMR인데 너무 시끄러워서 놀랐지. 미안해. 딸기 eating sound. 딸기가 짱 커. 맛있겠다. 달콤해. 어때 얘들아? 소리가 잘 들려? 한 번 더 먹어볼게. 민양캉은 너무 크다. 음냠냠. 음냠냠. 음냠냠냠. 음냠냠. 근데 민디 이제 배부른 것 같아. 어떡하지? 배부르다. 다른 소리도 들려줄게. 미안해, 깜짝 놀랐지. 민지 너무 오래 먹지. 민지는 급식도 맨날 늦게 먹는 편이어서 친구들이 기다려줘. 근데 민지는 먹을 때 맨날 친구들이 오물오물 거리면서 먹는데 좋은 뜻인가? 왜 오물오물 먹는다고 하는 거지? 오물오물은 애기들한테만 쓰는 말 아닌가? 왜 민디한테 오물오물 거리면서 먹는다고 하는 거지. 아! 밍디 이제 배불러서 못 먹겠어. 그러면 이제 인스타 Q&A를 한번 답변해볼게. 우선 제일 많았던 질문. 밍디, 귀척 그만해? 밍디 귀척하는 거 아니야. 밍디 맨날 터프하려고 노력하는데 애들이 귀엽다고 막 그러는 거야. 밍디 귀엽다는 질문이 진짜 많았는데 귀여워지는 비결은 내가 귀여운 거를 몰라야 돼. 근데 밍디는 민디가 귀엽다고 생각하지 않는데 맨날 친구들이 귀엽다고 하는 거거든. 그래서 귀여워지려면 귀엽다는 생각을 안 하면 돼. 밍디는 뭘 먹었길래 그렇게 귀여워? 난 남자애들이 너무 예쁘다고 그래서 귀여워지고 싶어. 남자애들이 예쁘다고 그래? 밍디는 보정에만 써. 밍디는 맨날 기본 카메라만 써. 밍디가 추천해주고 싶은 영화는 주토피아. 왜냐면 친구들이 밍디 보고 애기 주디를 많이 닮았대. 그래서 엥? 뭔데 밍디 보고 맨날 닮았다고 하는 거지? 이래서 한번 봤는데 되게 재밌었어. 짜잔! 이렇게 생긴 친구인데 밍디가 가방에 맨날 넣어다녀. 소리를 들려줄게. 밍디는 하고 싶은 게 진짜 진짜 많은데 일단 춤추는 것도 좋아하고 달콤한 거 먹는 것도 좋아. 친구들이 밍디 춤 잘 추니까 아이돌 해보라고 했는데 지금은 잘 모르겠어. 그냥 요즘에는 달콤한 거 먹는 게 좋아서 달콤한 거를 만들어 보고 싶어. 내가 예언하는데 너 나중에 카페 사장 될 것 같아. 존잘남이랑 안나라는 딸을 낳고. <gasps> 밍디가 딸을 낳는다고? 말도 안 돼. 밍디는 딸 안 낳을 거야. 존잘남이랑 뭐해? 존잘남이랑 결혼해? 진짜? 근데 왜 밍디 카페 사장 될 것 같아? 밍디는 카페 사장 된다고 생각해본 적이 없는데. 좋은 거지? 없어. 있잖아. 밍디가 남자친구로 만드는 방법 아는데 너네한테만 알려줄게. 일단은 눈을 보고 웃어. 그리고 눈을 쳐다보고 웃은 다음에 아하하 이렇게 웃지 말고 <laughs> 이렇게 웃어야 돼. 그 다음에 일단은 계속 모르겠다고 물어봐. 이게 뭐야? 저게 뭐야? 밍디는 모르겠어. 이렇게 계속 물어보는 거야. 그리고 한 번에 안 알려주면은 이게 뭔데? 응? 응? 이렇게 또 물어봐.
그 다음에 걔가 잘하는 게 있으면은 엄청 칭찬해줘. 너 이거 어떻게 알았어? 민지는 태어나서 처음 알았어. 너 완전 똑똑하다. 너 짱이다. 이렇게 해주면은 남사친을 남자친구로 만들 수 있어. 민지의 꿀팁이야. 히히. 인생이 노잼이야? 인생이 왜 노잼이야? 인생 완전 재밌는데. 민지는 인생이 맨날 맨날 재밌어서 노잼식이라고 느껴본 적은 없는데, 만약에 재미없어지면은 짝사랑을 시작할 것 같아. 있잖아, 짝사랑하면은 맨날 맨날 학교 가는 게 재밌다? 인생이 갑자기 재밌어져. 수업 듣는 것도 재밌고, 걔랑 같이 급식실에서 마주치는 것도 재밌고, 카톡 하는 것도 재밌고, 다 재밌어. 그래서 인생이 노잼식이면은 짝사랑을 시작해봐. 한솔이는 그냥 같은 반 친군데. 민지 한솔이 안 좋아해. 진짜야. 한솔이는 맨날 혼자 책 보면서 혼자 이상하게 웃어. 특이해, 한솔이는. 그리고 민디랑 신지 관계를 물어보는 질문이 되게 많았는데, 민디 최고의 베프는 신지! 신지랑 친해진 계기는 일단 신지랑은 중학교 1, 2, 3학년 내내 같은 반이었거든. 근데 처음에는 1학년 때 같은 반 애들이 신지를 막 싫어했어. 신지가 맨날 명품 가지고 다니고 비싼 거 가지고 다니고 막 민지 보고도.
아, 그런 거 창피해서 어떻겠음?
그래서 민지도 처음에 좀 신지가 이상하다고 생각했는데, 근데 보다 보니까 신지가 엄청 멋있는 거야. 옷도 잘 입고 가방도 되게 옷에 맞게 잘 매고 시크하고 쿨하고. 그래서 민지가 먼저 친해지자고 마이쮸를 줬거든. 근데 그때 신지가
하, 난 이런 거 안 먹는데.
이렇게 말하는 거야. 그래도 꿋꿋이 몇 개 더 주니까 신지가 다음에 민디한테 또 뭐 마카롱을 사줬어. 그래서 그때부터 친해졌고, 신지도 이제 조금 바뀌어서 애들한테 맨날 앵앵 안 하고 인사도 잘하고 밝아졌어. 그래서 신지 이제는 친구 많아. 일단 지우는 츤데레야. 맨날
아, 굳이? 내가 왜? 뭘 위해서? 아니, 안 하고 싶은데.
이렇게 맨날 귀찮아하면서도 민지가 하고 싶은 거는 다 해줘. 먹고 싶다고 하면 같이 먹어주고 어디 구경 가자고 하면은
하, 굳이 거길 왜 가? 너 그거 인스타그램 올리려고 가는 거지.
이렇게 말하긴 하는데 그래도 같이 가줘. 그래가지고 잘 맞는 것 같아. 그래? 민지 한 번도 지우랑 닮았다고 생각해본 적 없는데? 지유를 왜 질투해? 지유는 민디의 소중한 친구인데 민디가 왜 질투해? 친구를 질투하면 안 돼. 떼찌 떼찌!
하, 궁금한 거 없는데. 모든 사람이 다 궁금한 게 있을 거라 생각해? 난 자존감 높은 편이라서.
에? 이거 지유야? 지유가 썼어? 이거 지유 같은데? 민디 이제 키 좀 커서 149 정도 됐어. <laughs> 맨날 애들이 꼬맹이라. 몸무게는 42kg인가 그러고 손 크기는 일단은 민디가 민디반에서 제일 작고 지금까지 손대봤을 때 민디보다 작은 사람은 한 명도 못 봤어. 엄마가 길을 걷고 있는데 엄청 큰 복숭아가 갑자기 내려왔대. 그래서 엄마가 이 복숭아가 뭐지? 이러고 복숭아를 한 입 베어물었는데 그게 민디 태몽이래. 아니 민디 엽기 떡볶이 못 먹어. 민디 매운 거를 진짜 못 먹거든. 민디는 진라면도 순한 맛만 먹어. 너무 맵거든. 아니 한 번도 없어. 지금 한번 욕해볼까? 바보야. <gasps> 방금 깜짝 놀랬지. 너무 나쁜 말해서. 미안해. 딸기가 맛있긴 한데 근데 친구들이 민디 보고 복숭아 닮았다고 해서 복숭아. 사랑에 빠진 딸기. 민디는 볼살이 많은 게 스트레스야. 볼살 빼고 싶어. 친구들이 맨날 민디만 보면은 막 이렇게 해서 볼이 더 늘어나는 것 같아. 민디는 볼살이 많은 게 싫어. 응! 뚱뚱하다고 하지 마. 민디도 이제 얄쌍해질 거야. 응. 근데 탕후루를 너무 안 먹은 것 같아. 아, 배 터질 것 같아. 배 너무 불러. 이제 진짜 못 먹겠다. 얘들아, 우리 곧 졸업식이잖아. 졸업식 끝나고 같이 롯데월드 갈래? 롯데월드 갈 사람 민지한테 DM 해줘. 그럼 오늘 민지 얘기 들어줘서 고마워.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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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